<laughs> 빙! 와! 에이.
Makes you wonder.
자, 오늘은 이렇게 불랑이 이월 마지막 주입니다. 자, 오늘은 준성 패밀리, 예, 이씨 집안입니다. 이씨 집안과 최씨 집안의 마지막 스킹. 여기는 준성, 이준성. 여기는 여성부 삼, 사학년 일 위. 예. 아, 여기 한번 타요. 재밌게 타요. 자, 갑시다. 자, 재밌게 가겠습니다. 자, 우리 처음에 크게 S자 한번. 네. 눈 위에서 술래잡기. 뒤로도 타는 아이입니다. 오, 뒤로 타는 우리 준성이. 오, 멋있어요. 야, 역시 스키를 멋있게 타네요. 어, 이건 쇼스키. 야, 우리 선수들과 같이 노는, 어, 준영. 야, 우리 스키 멋있게 타자. 자, 눈싸움 해보자, 눈 위에서. 아, 멋있는 하늘. 이렇게 산 위를 달리는 기분이 아주 묘하고 즐겁습니다. 아, 우리 준성이 아버지 뒤로 타시는 엄청난 실력자. 오, 뒤로 다 타는 우리 가족들.
뒤로 S자 그리면 엄청 고수래요. 여기서 저기까지 뒤로 S자 그리기.
어디까지요?
저기만, 저 밑에만.
저,
네. 저기까지만. <laughs> 넘어졌다. 아, 너무 멋있다. 가가가. 나는 A자 연습 중. 네, 카메라 찍기 위해선 요 A자를 잘해야 된대요. 오, 역시 프리스키 타는 친구들은 이렇게 산을 타고 막 돌아다녀요. 대단하죠? 오, 멋있게 타는. 오, 카빙! 와! <laughs> 야, 지금 방금 비보이 하셨나요? 어? <laughs> 야, 야, 비보이 했어, 비보이? 아. 괜히 들어갔다가 못 나오면 큰일 납니다. <laughs> 나 덤블링 하는 줄. 야, 차버리. 그죠? 우후! 저는 이렇게 A자로 쏘고 있습니다. 어. 와우. <laughs> 눈 공격! <laughs> 대박 사건! 와! 야, 엄청난 눈살이었다. <laughs> 간다!
<laughs> 고고고고 까당. 가자 가자 빨리 와. 고. 빨리 와 별이야. 안녕 별이. 잘 있어. 오. <laughs> 아, 진짜 위험하다. 어. 야, 눈이 엄청나게 쌓여있네. 어? 어? 엄청 쌓여있어. 와, 얘 진짜 다리 아파 죽겠네. 엥. 어, 허벅지 아파. 야, 저기 점프하는 데 있다. 세게 달려서 점프.
아우, 빡세다.
힘들다.
어. 자, 오늘의 이십삼 시즌 마무리하겠습니다. 모두 이십사 시즌에 봐요. 안녕. 안녕. 네, 힙합 끝.